나는 믿네, 십자가의 기적을. 나는 믿습니다. 십자가는 단지 이천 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나를 살리고 회복시키고 끝내 사랑하게 만드는 살아있는 기적임을. 갈보리 언덕, 그곳은 세상이 보기에는 패배의 자리였습니다. 무기력하게 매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은 권력도 능력도 위엄도 없어 보였습니다. 하지만 그 낮아짐 안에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계획이 숨어 있었습니다. 그분의 피 한 방울, 그분의 한숨 하나, 그분의 침묵과 고통은 세상을 뒤흔든 구원의 능력이 되었습니다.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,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. 나는 믿습니다. 그 십자가가 오늘도 죄인을 용서하고 상한 자를 치유하며 지친 인생에게 다시 살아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. 세상이 포기한 사람도, 스스로를 포기한 나 자신도 그 십자가 아래에 서는 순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. 사망을 이기신 예수님, 그분의 보혈은 지금도 능력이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아도, 감정이 따라주지 않아도 나는 믿습니다. 십자가의 기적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. 그리고 오늘 나의 인생 속에서도 그 기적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. 낙심 속에서도, 고통 속에서도 내가 붙들어야 할 유일한 소망, 바로 그 십자가입니다. 십자가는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향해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입술로 고백합시다. 나는 믿네, 십자가의 기적을. 나는 믿네, 주님의 사랑을. 그 고백 위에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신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. 아멘.